무대 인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셔서, 네, 자리에 앉아 계시면 저희가 올라가서 선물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 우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건강하시고 그리고 원하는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올해가 광복 80주년이라고 합니다. 광복 80주년을 기념으로 정부에서 이달의 독립운동이라는 책자를 발간했는데 유감스럽게도 하얼빈 의거가 빠졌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 이봉창 의사, 윤봉길 의사, 그리고 홍범도 장군의 빛나는 업적마저도 다 지워졌다고 합니다. 대신 친일파들의 행적이 대신 올라갔다고 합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황당하고. 여러분 이제 영화를 보실 텐데 이 영화 보시고 우리 하얼빈 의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안중근 장군, 그리고 우리 독립군들의 그 희생과 헌신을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 또 우리 배우들의 또 혼신을 다 담은 이 연기도 꼭 기억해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얼빈에서 대한해군 참모중장 안중근 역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어르신들이 보이는데 좀 전에 이게 무슨 일인가 싶으시죠? <laughs> 네, 저희가 또 무대 인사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팬분들이나 이렇게 저희 영화 사랑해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서비스하는 거니까 좀만 이해해 주십시오. 이제 곧 영화를 보실 텐데, 영화 안에서 나오는 자연 환경들, 배경, 자연 현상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실제입니다. 네, 컴퓨터 그래픽이 안 들어간 장면들이니까 그런 점들도 이렇게 유심히 보시면 아마 영화를 즐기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영화는 잔잔하지만 묵직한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들의 각 캐릭터들마다의 이 감정선을 따라서 영화를 즐기다 보시면 아마 저희와 함께 어느 순간 동지가 돼서 같은 여정을 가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자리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욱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평일에 이렇게 영화를 보러 와주시고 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독님과 우리 현빈 배우께서 말씀하셨지만 저는 둘째치고 진짜 여기 나오는 모든 배우들 또 스태프들이 굉장히 정말 혼신의 노력을 다해서 찍었습니다. 그 시절에 독립을 위해서 애쓰셨던 분들에게 누가 되지 않는 마음으로 찍으려고 노력했고 또 그렇게 찍었으니까 영화 보시는 내내 좀 그런 점들을 잘 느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또 극장에서 봐야 좋은 영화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마 보시고 나시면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운 겨울이 빨리 지나고 따뜻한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하얼빈에서 김상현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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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현빈 씨 옆에서, 바로 옆에서 늘 인사했는데 오늘 우리 욱동이가 온다 그래서 포지션을 좀 바꿔봤습니다. two shot 마음껏 찍으세요. 네, 마음껏 찍으시고요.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지금 이 two shot보다 훨씬 더 비장하고 멋진 two shot이 곧 펼쳐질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 함께 보시면서 저희 영화 네, 감상하시면은 더한 영화적, 장르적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 관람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열심히 찍었습니다. 안 먹고 어두운 곳으로 가고 더 추운 곳으로 가고 덜 자고, 예, 빈속에 쓴술을 들고 기도 했었고요. 예. 여러분들께서 그 결과물 보시고 감화되셨다면 지금 찍으시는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과 공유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럼으로써 더 의미 있는 시간, 뜻깊은 새해 연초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좌석 가득 메워주셨는데 와주신 마음, 감사한 마음, 네, 가득 담아서 빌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발 무탈하시고요. 제발 건강하시고요. 네, 올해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군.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머리 다써 역의 박훈입니다. 예. 이렇게 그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그 중에서도 저희 영화 하얼빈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저를 설명해 주고 계신 거죠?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많이 다르죠? 예, 머리를 깎았어요. 예, 그래서 많이 다를 겁니다. 현빈 씨도 얘기해 주셨지만 저희 영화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모든 장면이 실사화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예, 컴퓨터 그래픽 그런 거 쓰지 않습니다. 예, 쉽게 쉽게 찍어서 이 영화 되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그런 거 없고 정말 우진 선배님 말씀 따라 추운 데 찾아다니고 어려운 데 찾아다니고 최대한 그분들의 삶에 근접하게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 찾아다니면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그 마음이 부디 여러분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을사년입니다. 예, 을사년 하면 생각나는 거 없으시나요? 그죠. 을사늑약 뭐 이런 얘기 생각나죠. 120년이 지났네요, 벌써. 저기 오른쪽 끝에 이토 히로부미 역할을 한, 이토 히로부미가 주도한 을사늑약이 120년이 됐습니다. 안 좋은 역사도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불행한 역사는 반드시 반복됩니다. 안중근 장군과 그 동지들의 여정을 기억해 주시고 많은 분들과 그 기억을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